맛있다. 추우니까 더 맛있다.
혹시 레몬이 들어가니까 맛이 달라졌네.
네.
레몬 넣어야 돼.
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유나입니다. <laughs> 저는 지금 쌀국수를 먹으러 가요. 오늘 view가 와서 쌀국수를 먹으러 가려고 쌀국수 먹으러 가요. 언니가 이렇게 하면 나오는데 <laughs> 언니랑 같이 가요. 옆에 계시는 이름 모를 언니랑 같이 가고 있어요. 오늘 또 여기 장을 섰네요. 여기 왜 장을 섰지? 그래서 저는 조용히 쌀국수를 먹으러. 파리 진짜 추워요, 여러분. 그래서 한국 아직 덥다 그러는데 오늘 또 이렇게 껴입고. 어, 맛있는 냄새 나는데?
그니까, 어.
<laughs> 고기 냄새 나는데?
여기, 여기.
고기, 고기 냄새, 맛있는 냄새.
진짜 맛있는 냄새.
그 파리에 되게 맛있는 쌀국수집이 있는데 이렇게 여러 군데가 있는데 오늘은 저 언니랑 일 년 전에 갔었던 <laughs> 똘비앙역 근처에 있는 포 십삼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포 십삼이었죠, 언니 그때?
네.
여러분, 포 십삼이 아니라 십사였어요. <laughs> 근데 십삼도 있어서 십삼도 언니 있다 그랬어요. 저쪽에 있다 그랬거든요.
역시.
그래서 저희 어, 얼굴 왜 이렇게 아무튼 포 십사에 왔습니다. 추워가지고 오늘 쌀국수 먹기엔 좀 딱인 것 같아요.
메뉴판도 보여드리고.
메뉴판이요? 음, 메뉴판 보여드릴까요? 저는 이런 포를 먹을 거고요. 포 노호말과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. 좀 싸요. 그래서 프랑스에서 외식을 하기에는 진짜 베트남 쌀국수만한 집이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어쩌지?
어, 어.
어, 이러.
괜찮아? 뭐 이러면서.
어. <laughs>
여러분, 어이구, 아저씨가 나올. 여러분, 드디어 나왔답니다. 먹, 먹어봐야 될 텐데 여기가 진짜 맛있어서. 음, 맛있다. 면도 많고요. 약간 파리에 사시는 분들 외식하기에는 진짜 베트남 쌀국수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고추도 넣고. 예전에 베트남, 베트남을 프랑스가 그 식민지로, 언니 넣어줄까요?
응.
식민지로 삼았던 시절에 베트남 사람들이 프랑스에 많이 건너와서 그 사람, 이렇게 남, 정착한 사람들이 그 뒤로도 베트남 요리, 베트남 문화를 여기 프랑스에 많이 발전시켜서 이렇게 베트남 요리나 문화들이 되게 어, 잘 형성돼 있고 또 이렇게 요리도 맛있답니다. 그래서 여행 오시는 분들도 따로 직접 찾으시는 분들도 계셔서 베트남 쌀국수 맛있는 것 같아요. 맛있겠다. 맛있다. 추우니까 더 맛있다.
음. 혹시 레몬이 들어가니까 맛이 달라졌다.
네.
레몬 넣어야 돼.
음, 맛있다. 네, 여러분, 저는 지금 집에 들어왔는데요. 머리가 어느덧 이렇게 조금 묶을 수 있을 만큼 많이 자란 것 같아요. 드디어 많이 자랐네요. 근데 파리 너무, 파리는 진짜 너무 <laughs> 추워서 원래 언니랑 같이 그 퐁다시옹 루이비통에 뭐 전시도 보러 가고 이러려 했는데 제가 요새 네, 몸이 별로 제 몸이 제 몸 같지 않네요. <laughs> 그때, 음, 그때 방송도 유, 유튜브로 켰다가 뭔가 또 다사다난한 이유들로 인해서 트위치로 넘어갔어요. 그래서 그런 것도 공지를 해드려야 됐었는데 영상도 계속 늦어지고 일단 집에 오면서 급 이런 생활, 생활 하울 영상 <laughs> 말씀드리려고 잠시 영상을 켜봤는데요. 저는 네스카페를 이용하고 있어서 에스프레소 캡슐을 사왔고요. 그리고 납작 복숭아만큼 맛있는 납작 자두 넥타린. 납작 복숭아보다 더 맛있는 납작 자두 넥타린 플러스 사왔고요. 이 유로밖에 안 하는데 안에 여러 가지가 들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녁에 작업을 늦게까지 하기 때문에 까르푸에서 나온 이 비스켓을 사 먹었어요. 음, 초코 비스켓이고 좀 납작한 것 같아서 사봤고요. 그리고 이거는 좋아서 두 개나 샀어요. <laughs> 하나 샀더니 좀 빨리 먹길래 두 개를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아까 이거 살 때 영상 찍으려고 그랬는데 제가 요새 집에서 작업할 때 약간 향을, 향을, 향이 있으니까 좀 집중도 잘 되고 잠 오는 거에 피로도 좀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그 메종듀몽드에서 산 그 양초인데요. 제가 양초도 만들기 하는 게 파리에 있길래 지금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아, 향이 너무 은은해서 좋길래 병도 이쁘고 근데 사 유로 사십구밖에 안 했어요. 사 유로 사십구. 네. 그래서 이렇게 초도 피우려고 샀고요. 그리고 제가 계속 머그컵 사야 된다고 전부터 막 모노프리도 가고 그랬는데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진짜 머그컵을 샀어요. 좀 심플한 잔을 사고 싶었는데 이 유로 구십구 센팀 했고요. 그냥 심플한 것 같아서 샀답니다. 그리고 또 가을순이답게 망고 또 샀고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오늘은 좀 집에서 쉬어야 되겠어요. 아니, 집에서 쉬는 게 아니, 쉬다가 이제 작업을 또 유튜브도 열심히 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구매를 한 목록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켰고요. <laughs> 머리카락이 많이 자란 것 같아서 또 신나는 마음으로. 아까 베트남 쌀국수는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. 근데 좀 장소가 많이 좁아서 드시기는 조금 힘든 부분도 있지만 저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답니다. 음, 이제 저는 집도 좀 정리를 하고 쉬어보도, 본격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쉬고 나서 어서 일어나서 또 다른 작업을 해야겠죠?